지난 이십이일 이달의 소녀 소속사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가 공식 팬카페에 이달의 소녀 컴백에 대한 공지글을 올렸는데요. 어떠한 방법으로든 이달의 소녀 모두를 지켜내기 위해 노력하였지만 모두가 알고 계시는 바대로 불행한 결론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가 이달의 소녀 열한 명의 멤버가 열심히 준비한 이십삼 년 일월 삼일 발매 예정이었던 이달의 소녀 The Origin 앨범은 무기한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의 공식 입장 내용을 한번 보시죠. 이달의 소녀가 기획, 결성된 이후 중소기획사가 감당하기 쉽지 않은 비용이 끝없이 필요했으나 당연히 이는 선투자 비용을 감당해야 하는 기획사의 몫이라고 여기며 버텨내었습니다. 그리고 정산 문제에 있어 여러 오해와 억측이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당사는 오랜 기간 수익이 발생하지 못했던 이달의 소녀 멤버들에게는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간접적으로 츄와 소속사의 정산 갈등 논란에도 컴백을 진행시키려고 했었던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월 칠일 채널에이 금쪽상담소에서는 츄는 사실 작년에 수입이 없었다라는 언급을 하였습니다. 또한 츄가 소속사와 수익은 삼 대 칠로 나누면서 비용은 오 대 오 정산하는 특이한 계약관계를 한 점이 있었습니다. 한 연예 매체에서 보도한 카톡 내용을 보면 츄는 다큐 참여했으면 좋겠다면서 나 당장 그만한다. 정말 장난 안하. 돈 가지고 장난하는 것도 모자라서 잘못 인정 안하고 자꾸 진짜 아직도 함부로 대하는 게 눈에 보인다. 라며 이처럼 츄와 소속사가 갈등을 겪은 이유가 정산 문제였던 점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일 년 시월 오일 예전 카톡 내용에는 라며 정산 시스템이 멤버 한 명의 수익이 단체에 분배되는 것이 아닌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논란들을 의식한 듯 공지글에 이달의 소녀는 오랜 기간 많은 공을 들인 프로젝트다. 일반적인 아이돌 그룹에 비해 많은 투자와 비용이 필요했던 장기적이고 거대한 프로젝트였다. 중소기획사가 감당하기 어려운 비용이 끝없이 필요했지만 당연히 이는 선투자 비용을 감당해야 하는 기획사의 몫이라고 여기고 버텨왔다. 라며 언급했습니다. 또한 다인원 걸그룹의 특성상 먼저 알려지는 멤버가 나타나기 마련이고 당사도 대중에게 먼저 인지도를 쌓은 멤버를 응원하고 지원해주는 것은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불행히도 기대와는 달리 전 멤버의 태도 변화가 시작됐다. 라고 언급하며 이달의 소녀 앨범이 무기한 연기된 것에 대해 책임을 전 멤버인 츄에게 돌리고 있었습니다. 이달의 소녀에서 퇴출된 츄가 소속사와 갈등을 겪으며 일어난 일들이 피해자가 츄인지 아니면 다른 열한 명의 멤버가 떠안은 것은 아닐지 앞으로 결말에 대한 궁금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